안녕하세요. 마니행정학 1일 1제. 자, 오늘도 한 문제를 토대로 해서 또 한번 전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사행정에서 어떤 문제냐면 바로 일반직 공무원, 바로 공직 분류에 대한 것들이죠. 자, 일반직 공무원, 경력직, 특수경력직, 그 다음 일반직, 특정직, 그리고 정무직, 별정직, 네 가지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런 문제들은 조금의 암기가 필요하겠죠. 행정학을 모든 문제를 다 이해해서 푸는 것이 아니라 이런 문제들은 좀 암기도 하고 또 이해의 베이스를 갖고 있고, 그래서 이해가 한 80, 암기에 대한 부분들이 한 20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시중에 보시면 암기를 80, 이해를 그냥 대충, 네, 절대 행정학의 점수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마니행정학 유튜브에서 사용한 문제들은 직접 제가 만든 진짜 단순 기출 변형의 그런 문제들이 아니라 제대로 된 알찬 문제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널리 널리 주변인들에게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공유해서 함께 합격하시죠. 자, 8번. 자, 8번에서 1번. 계급으로 구분하고 직군 직렬별로 분류하고 있다. 직군 직렬. 자, 바로 유준열. 이렇게 해서 제가 암기를 해드리라고 했는데, 직군 직렬에 대한 것 다음 문제로 볼 건데, 계급과 요 계급이 살아있죠. 우리는 사실 계급제적 전통에다가 지위분류제적 요소가 가미된 이런 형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영구직, 지도직 공무원은 포함되지만 우정직 전문경력관 제외 아니죠. 이들을 포함합니다. 알았죠? 요 일반직에 우정직과 전문경력관들이 들어갑니다. 네, 요 부분을 꼭 기억해 두시고, 자, 직군별로 행정직군, 기술직군, 관리 운영직군. 바로 여러분은 행정직군의 시험을 보시게 되는 거죠. 예, 기술직군이 아니죠. 기술직군이 아마 행정시험이 없습니다. 행정시험은 지금 행정직군이니까 들어가 있겠죠. 직군, 직군. <coughs> 자, 다음. 신분이 보장되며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정년까지 근무할 것이 예정되는 공무원이다. 자, 요건 바로 일반직, 즉 경력직 공무원이 갖고 있는 기본적 사항이죠. 경력직 공무원이기 때문에 그중에서 일반직이니까 당연히 인정되는 겁니다. 네. 자, 여기에 일반직 공무원으로서 특히 조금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또또북, 마니행정학 또또북에도 넣어드렸습니다만 바로 시도선관위 상임위원, 감사원의 사무차장, 이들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들은 바로 개정되어서 새로 반영되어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일반직 그리고 특정직에 해당하는 종류들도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특정직, 경찰, 소방, 교육, 군무원, 검사, 외무, 검사, 그리고 헌법재판소, 연구원, 재판관 아니고 이러한 사람들 꼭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은 일반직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했습니다. 자, 요 관련되는 분류체계가 아직도 헷갈리시는 분들은 또또북, 마니행정학 또또북을 참고하셔서 가벼운 표로 딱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꼭 한번 봐두셔야 됩니다. 이것은 필수 사항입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다음 1일 1제 때 또 보겠습니다. 안녕.